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 부탁드립니다.
김성훈 경호본부장님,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차장, 경호처장.
맥락이 끊을 수 없잖아.
저 아시죠?
예,
고생이 많으십니다. 경호처는 이벤트 회사가 아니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벤트 회사 같이 움직이면 이벤트 회사로 볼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답변 안 하실 것 같은데, 그때 23년도 이제 60주년 행사 크게 하죠. 물론 하는데 경호처가 뭐 노래를 부르고 할 수 있어요. 그거는 당연히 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간호장교, 서울지구병원 간호장교들 투입됐죠. 그다음 또 하나, 답변 안 하셔도 돼요. 5경비단은 뭐 언론에 나왔고 90정보통신단 참여했죠. 합창 경연대회를 했죠. 그리고 원래는 1등만 본선 무대에 가서 윤비어천가를 부르기로 했는데 다들 고생했기 때문에 다 같이 나가서 합창한 적이 있죠. 답변 안 하셔도 됩니다. 경호상의 이유로 답변 안 하셔도 되는데요. 경호처가 하는 거는 제가 뭐라고 안 그러겠어요. 근데 지금 이 주변 군부대들이 이게 배속이잖아요. 그죠? 배속도 있고 그다음에 협조 관계 있잖아요. 그러면 경호처가 이런 행위를 했다면 그거는 이벤트 회사죠. 경호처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라 안 한다니까요. 간호장교들 투입되고 그다음에 정보통신단 투입되고 그다음에 인근 군부대들 투입되고 이건 상황이 완전 다른 겁니다.
예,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나 저희가 그거를 매년 했다면 그런 지적을 받아야겠죠.
예. 아, 예, 오케이. 네, 네, 네.
저희가 딱 두 번 했습니다.
예, 예.
50주년 행사하고 60주년 행사했는데 저희도 저희 직원 동원해서 기획하고 싶지 않았지만 그 기획사가 몇 억씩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 자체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렇고.
아니, 그래서 간호장교들 기쁨조도 아니고.
예, 맞습니다. 군부대를 동원한 게 아니고요. 저희가 경호처하고 경호부대 함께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50주년 때도 그렇게 행사를 했고 60주년 때도 했습니다.
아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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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예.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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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들어가셔도 됩니다. 예. 그 작전본부장님,
작전본부장입니다.
군은 법과 절차를 지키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대북과 관련돼서.
법과 절차를 지킵니다.
그죠? 나와 있는 대로 지키죠?
네.
합참 대북전단과 관련돼서 보고 받으셨죠? 받으셨어야 정상이죠?
네, 확인해 드릴 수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보고는 원래 모든 작전은 보고를 받으시죠? 아니 그러면 일반론적으로 물어볼게요. 모든 보고는, 아니 모든 작전은 합참이 통제하는 작전은 보고를 받으시죠?
네, 대북 작전과 관련된 사항들은 대부분 다 알고 있습니다.
예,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죠? 보고를 받으세요. 맞죠? 자, 이게 합참에서 대북전단 살포 내역을 달라고 본의원이 질의를 했는데 합참에서 북이 이용할 수 있는 정보로 공개가 제한됨을 양해 바랍니다. 슬라이드 좀 띄워주실래요? 이렇게 왔어요. 북이 이용할 수 있는 정보로 공개가 제한됩니다. 이렇게 왔어요. 자, 통일부 장관하고 경찰청장 나오셨죠? 통일부 장관께 여쭙겠습니다. 다음 장. 지금 경찰청하고 통일부에서는 아주 상세하게 자료를 제공해요. 이적행위 하신 거네요? 저희 의원실에 자료를 너무 상세하게 제공해. 이적행위 하신 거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죠? 들어가십시오. 나중에 이거는 보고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따져 물을 거고요. 책임을 지셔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심리전단장님 잠깐 멈춰주세요.
예, 군심연단장 양현승 대령입니다.
다음 장. 자, 여기 어딥니까? 슬라이드. 여기 어디예요? 이 지역 어딘지 모르시죠?
해당 지역은 군사시설 관련된 사항으로 답변드리기 제한됩니다.
예. 용도도 말씀 못 해주는 거죠?
민통선 이북 지역이어서 관련된 사항 답변드리기 제한됩니다.
예. 예. 사용하지 않는 미사용 건물이라고 그랬어요.
그렇지
막상 자물쇠 수불 내역을 달라고 그러니까 절대 안 줘. 그리고 간단히 얘기할게요.
않습니다.
이 대북전단 살포와 관해서 엽소대에도 알리지 마라. 합참도 모른다. 합참 전비검열 태세 때도 관련 장비를 은폐해야 한다. 여기 운용했던 중대장한테 운용했던 요원이 제보를 한 거예요. 합참에 원래 보고하게끔 돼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 보고했는지 안 되는지 나중에 감사원 감사라든지 수사를 통해서 따져 물을게요. 준비해 두고 계시면 됩니다.
네, 관련된 내용은 사실이 아닙니다.
따져 물은다니까요.
네.
예, 들어가셔도 돼요. 정진팔 차장님 잠깐 멈춰주세요.
예, 합참 차장입니다.
여기 운영요원이 중대장한테 직접 들은 거를 우리가 녹취도 다 했어요.
네.
그래서 합참 전비태세를 검열 오면 숨겨라, 은폐해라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 정도면 심각하죠.
어떤,
아니, 저 대북전단과 관련돼서 아까 심리전단한테 질의했는데 합참 전비태세 때도 관련 장비를 은폐해라.
네.
만일 이게 사실이면 심각하죠. 심각하네요.
예, 심각합니다.
예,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확성기 관련돼서 여쭐게요. 확성기와 관련돼서 남북 심리전단장.
네, 심전단장입니다.
확성기 방송과 관련돼서 남북관계발전법의 상에서는 금지하게 돼 있죠. 금지하게 돼 있죠. 확성기 방송 금지하게 돼 있어요. 남북관계발전법에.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여쭙는 거예요. 그 정도도 안 하고 임무예요?
6월 4일부로 NSC 결정에 따라서 정적으로
아니, 그 법은 남아있잖아요. 법 절차 안 지켜? 나중에 NSC 결정도 법 절차에 따라서 서해 공무원 사건부터 시작해서 다 구속되고 있잖아요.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그 부분은 제가 판단할 사항,
그 다음에 자, 심리전 용도로 비무장 지대 내에 확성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유엔군 사령관의 승인이 필요하죠.
그 부분도 제가 판단할 사항은 아닙니다.
규정을 묻고 있는 거예요. 규정을. 뭘 판단이 있어. 규정을 묻고 있는데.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 부탁드립니다.
군 심리전단은 합참의 지휘 통제를 받아 정당적인 절차에 의해서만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의원님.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규정을 묻고 있잖아요.
네. 네.